매주 토요일에는 마음 건강에 대한 이야기들을 주제로 이야기해드리고 있고요. 구체적인 행동 방안들, 기술에 대한 이야기들, 오늘 9번째 중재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런 경우들이 있죠. 나랑 가까운 구성원들이 갑자기 막 티격태격하더니 사이가 급격하게 나빠지고 있어요. 우리 가족 구성원들 안에서 그럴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몸담고 있는 조직 안에서도 그런 갈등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사람들하고 같이 있는 게 어때요? 되게 힘들죠.
괴롭죠.
되게 서로 불편합니다.
예.
그러니까 둘이를 어떻게든지 좀 화해를 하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그럴 때 어떻게 행동을 하나요? 자, 너는 이만큼 잘못했으니까 네가 이만큼 양보해. 내가 보니까 너도 이거 잘못했어. 너도 이만큼 양보해. 서로 야, 손 잡아. 서로 사과해. 뭐 <laughs> 이러기도 하죠. 학교에서 보통 이제 아이들끼리 싸우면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중재를 선생님들이 하는 거를 보고는 하는데요. 뭐 아이들끼리 싸웠을 때 야, 둘 다 참아. 뭐 이런다든지, 네가 큰 애니까 네가 양보해. 뭐 이런다든지, 부모가 뭔가 이렇게 서로 판결을 내려주거나 이럴 때도 있고요. 자, 근데 그렇게 하면은 한 사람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다른 한 사람이 자기의 욕구를 양보를 하게 되면은요, 그 관계는 분명히 또 언젠가 가서는 문제를 일으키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했을 때 우리가 좀 어떤 식으로 중재를 했을 때 보다 더 만족스러운 결과들을 낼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요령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려 볼 거예요. 특히나 이제 가족 관계 같이 아주 가까우면서도 많은 시간을 보내는 관계 안에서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각자 구성원들마다 가지고 있는 욕구들은 각자가 다 달라요. 자, 인간들에게는요, 보편적으로 아주 중요한 여러 가지의 욕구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거, 재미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사람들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좀 혼자만의 시간, 좀 편하게 쉬는 거, 아무한테도 방해받지 않는 이런 게 중요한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좀 성취감이 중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내가 그냥 이대로도 괜찮다는 나의 어떤 존재감이라든지 이런 게 중요한 사람들도 있고요. 각자가 중요한 욕구들이 사람들마다 조금씩은 다릅니다. 근데 그 욕구들이 한꺼번에 다 만족시켜 줄 수가 없는 상황일 때, 그때 우리는 서로 자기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좀 티격태격하거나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죠. 예전에 어떤 광고에서 나왔던 CM송인데, 네, 우리나라 가수가 불렀던 노래죠. 네가 진짜 원하는 게 뭐야? 네가 진짜 원하는 게 뭐야? <laughs> 뭐 이런 광고 CM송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이 순간 정말로 원하는 게 뭔지 이런 것들 한 번씩 이렇게 들여다보거나 혹은 그런 거를 잘 알고 계시나요?
우리가 서로 싸우다 보면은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는 잘 몰라요. 근데 제가 뭘 안 했으면 좋겠는 거는 잘 알아요. 너는 어떻게 되니까 맨날 허구한 날 그렇게 싸돌아다니고 집에는 안 들어오니? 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 이야기를 들은 우리 아들이 제가 생각해보니까 좀 너무했네요, 어머니. 다음부터는 좀 일찍 일찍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죠.
라고 하면은 참 좋은데 <laughs> 그런 식으로 이야기해서는 우리 아들한테 그런 반응을 이끌어낼 수는 없죠. 너 왜 맨날 그 모양이야? 라고 타인의 잘못을 주제로 이야기를 할 때는요, 우리 서로 좀 연결되거나 소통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 게 더 좋냐면요, 내가 뭘 원하는지, 네가 늦게 들어오는 게 문제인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이 순간 원하는 게 뭔지를 상대방한테 전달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그래도 좀 같이 밥을 먹고 싶어. 우리 아들이랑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얘기도 나누고 너랑 좀 이런저런 얘기 나누는 게 엄마 참 좋거든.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좀 일찍 들어와서 같이 저녁 먹을 수 있을까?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어떻게 된 애가 허구한 날 싸돌아다니기만 하냐? 라는 말을 들었을 때보다는 조금 더 집에 자주 들어올 가능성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을 겁니다. 중재라는 거는 그런 거예요. 두 사람이 서로 부딪혔을 때, 하지만은 실은 그 순간에 서로가 각자가 채우고 싶은 아주 소중한 욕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자기가 그걸 모를 수도 있고요. 상대방한테 그런 표현을 하는 거를 몰라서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재라는 거는 서로 두 사람 사이에 그런 욕구들을 꺼내놓고 서로의 욕구를 좀 같이 채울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내가 화가 나는 거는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네가 그렇게 행동해서 내가 화가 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은요, 진실은 뭐냐면은요, 너 때문이 아니라 나의 어떤 욕구를 채우고 싶어서 내가 지금 이렇게 화가 나 라는 게 맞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내일 야유회를 가기로 했어요. 등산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장을 봐가지고 간식거리도 준비해 놓고요. 김밥도 아주 정성스럽게 싸놓고, 그리고 설레는 마음에 잠이 들었어요. 자, 내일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요. 비바람 천둥 번개가 막 우르르 쾅쾅 막 쏟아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기분이 어떨까요?
실망. 안 좋죠.
되게 그쵸, 억울하겠죠.
억울하죠.
내가 지금 이렇게 정성스럽게 싸우는 거를 산에 가가지고는 멋진 풍경과 함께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나눠 먹고 싶었는데 못하게 됐어. 그럼 어떤 사람들 막 하늘을 원망할 거예요. 나는 되는 일이 없어. 이놈의 하늘은 날 도와주질 않아. 막 이럴 수도 있겠죠. 하늘이 잘못했나요?
아니죠.
하늘이 비가 와서 내가 화가 났을까요?
<laughs> 어쩔 수 없는.
아니죠.
내가 해놓고 이제.
나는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좀 공기 좋은 곳에서 뭔가 좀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싶었던 욕구를 갖고 있었는데 그 욕구가 해결될 방법이 지금 선택한 방법이 효과가 없게 돼서 그래서 지금 화가 난 거죠. 아, 나는 사람들하고 좀 같이 어울려가지고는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싶었던 이 욕구를 지금은 비가 오니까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지? 라고 생각을 전환할 수 있다면은요, 그래, 이렇게 된 거 우리 그냥 뭐 집에서 운동 경기라도 보면서 뭐 그러면서 같이 할까? 내지는 비가 오니까 오늘은 그럼 노래방이나 갈까? 라든지 뭔가 다른 수단으로 우리는 얼마든지 대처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내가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온몸이 막 너무나 힘들고 피곤하고 쑤시고 그런 찰나에 막 천둥번개 비바람이 우르르 쾅쾅 쏟아지고 있어요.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은 오늘 약속을 해놓은 거 취소하기가 좀 애매했는데 덕분에 취소할 수 있겠다, 좀 쉴 수 있겠다. 오히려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편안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내가 화가 나는 거, 내 감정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는요, 당신 때문도 아니고 환경 때문도 아니고요, 내가 지금 원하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재라는 거는 그런 욕구들을 서로 한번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는 거예요. 방법이요, 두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은 중재를 할 때 한 사람이 자기 말을 끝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얘기를 하다 보면 갑자기 중간에 아니 그거 아니고 뭐 하면서 이렇게 가로챌 때가 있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은 서로 자기 말을 충분히 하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또 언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한 사람이요, 자기 말을 충분히 하고 나서 이야기가 다 끝났으면은 상대방이 그 다음에 자기 말을 하고요. 또 이 사람이 이야기가 다 끝난 다음에 또 상대방이 또 자기 말을 하고, 이렇게 충분히 자기 말이 끝난 다음에 서로 이야기를 이어간다 그러면요, 훨씬 더 소통이 잘 될 거예요. 또 하나 조금 더 잘 소통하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반영을 해주는 거예요. 너는 맨날 그렇게 늦게 들어오고 그럴 때마다 엄마가 너무나 짜증이 나고 섭섭해 하면은 이제 아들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맨날 늦게 들어와서 엄마는 좀 섭섭하고 짜증이 난다는 얘기죠? 라고 상대방이 한 말을 한번 다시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상대방은 아, 이 친구가 지금 내 말을 잘 듣고 있구나. 그리고 나서 그러고 나면은요, 상대방이 하는 말이 잘 들려요 또. 근데 어머니, 내가 요새 지금 학교 축제 기간이라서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거든. 내가 지금 간부를 맡아가지고는 행사도 진행을 해야 되고 또 사람도 모집을 해야 되고 너무 바빠요. 그럼 이제 엄마가 그 얘기를 듣고, 아, 너 간부를 맡았어? 아, 할 일이 지금 되게 많다는 얘기구나 라고 하면서 서로 간에 엄마가 내 얘기를 잘 듣고 있고, 아, 우리 아들이 내 얘기를 잘 듣고 있고, 그러면서 서로 이제 충분한 이야기들을 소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언성을 높이지 않고도. 따끈따끈한 예를 하나 들자면 바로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저희 집 큰애는 딸이고요. 이제 사춘기의 터널을 막 벗어나려고 하는 그 정도 나이고요. 어제 저녁 식사 시간이었어요. 맛있게 삼겹살을 구워놓고 얘들아 밥 먹어라 라고 불렀는데 아들은 나와서 우와 하면서 신나게 이제 고기를 또 쌈장에 찍어 먹기 시작을 했고요. 조금 늦게 나온 저희 딸은 자리에 딱 앉자마자 뭐야 또 고기야? 맨날 고기야 하면서 소리를 빽 지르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뭐가 먹고 싶은데 어떻게 맨날 허구한 날 고기만 줘. 애들이 너무 배가 불렀나 봐요. 다른 집에서는 어떻게 된 게 맨날 풀뿌리만 줘 할 텐데 <laughs> 저희 집에서는 어떻게 된 게 맨날 고기만 줘 이러면서 애들이 불평을 합니다. 네, 근데 그래서 뭘 먹고 싶은지 얘기해봐 라고 하는데 얘기를 못 하더라고요.
어,
몰라, 난 맨날 지겨워 라고 하는데 그래? 그러면 김치찌개를 줄까? 근데 또 김치찌개는 싫어하는 아이거든요. 아무 말을 안 해요. 어떻게 김치찌개는 어때? 그랬더니 무슨 김치찌개 하면서 방으로 휙 들어가 버렸어요. 네, 사춘기 아이들이 그렇죠. 그러고 나니까 분위기가 어떻겠어요?
안 좋죠.
간만에 또 맛있게 이렇게 저녁 식사를 할 그럴 생각에 있었던 저희 가족 모두가 망연자실 이 사태를 어떻게 하지? 그러면서 네, 고기가 입으로 들어가는지 마는지, 또 애는 또 저녁도 안 먹었을 텐데 또 저러고 있으면 내비두면 어떡하지? 여러 가지 이제 걱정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제 중재에 나섰습니다. 야, 나와봐. 얘기 좀 하자. 그리고 엄마, 잠깐만 <laughs> 얘기 좀 하자. 해가지고는 이제 엄마와 딸 사이를 중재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일단은 네가 먼저 얘기해봐. 너 뭘 원하는 건데? 맨날 똑같은 건 난 지겨워. 좀 다르고 새로운 걸 먹었으면 좋겠어. 야, 그래. 그리고 나서 이제 엄마가 다르고 새로운 걸 먹었으면 좋겠어? 야, 근데 어제도 달랐고 엊그제도 달랐고 매일 달랐잖아. 그렇긴 한데 그때 <laughs> 나는 매일같이 고기가 나오는 건 싫어. 하면서 이제 대화가 오고 갔죠. 그래서 뭘 먹고 싶은데? 잘 모르겠어요. 그래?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도 좀 한 번씩 해줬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도 했고요. 와이프는, 애들 엄마는 지금 고기를 홍천에서 농장에서 한 생고기를 2kg 정도를 사와가지고 그거 다 빨리 먹어야 돼서 지금 계속 그랬다라는 이제 이야기도 하고요. 서로 그러면서 이야기가 좀 진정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오늘 저녁을 뭘 먹을 건지 같이 미리 좀 얘기하고 네가 뭐 먹고 싶은 게 있으면은 미리 얘기를 해줘. 만약에 그런 게 없다 그러면 엄마가 오늘 저녁 뭘 할 거라는 걸 얘기할 테니까 그러면은 네가 저녁 식사에 잘 참여해서 같이 그렇게 시간을 같이 보내줄 수 있겠어? 라고 하고 잘 마무리가 되었죠. 그래서 서로 원하는 게 뭔지를 우리가 꺼내놓고 이야기를 할 때 보다 더 그렇게 좀 서로 원하는 거를 같이 함께 채워나갈 방법들을 찾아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될 때요, 우리가 서로 많이 거리가 멀어졌던 사람들끼리도, 그 다음에 혹은 서로 간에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사람들끼리도요, 서로의 욕구가 뭔지를 명확하게 인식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요, 우리는 얼마든지 다시 연결감을 가질 수 있고요. 우리가 사람들이 어떨 때 행복하냐라고 물어보면은요, 가까운 사람들하고 잘 통할 때, 잘 소통이 될 때 사람들이 행복감을 많이 느낀다 그래요. 그렇게 되면 우리 상당히 행복하게 그렇게 잘 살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요, 가까운 사람들 어느 누구도 자기의 욕구가 희생이 되거나 혹은 욕구가 불만이 오래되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지지 않고 서로 간에 아름다운 욕구들을 잘 채워가면서 이렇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데요. 이런 강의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